여기 좀 보세요. 우리 집 산매실 품종은 슈퍼 왕매실. 이렇게 커요. 벌써 이렇게 컸어요. 과실이 커서 장아찌용으로 장아찌용으로 완성맞춤 이렇게 굵어요. 보세요. 음, 이게 늦게까지 크게 되면은 복숭아처럼 커요. 보세요. 깨끗하지요. 자연 그대로 산에서 스스로 자라요. 병충해서 수확을 못하면 못하는 대로, 하면 하는 대로 따고, 그냥 저 혼자 스스로 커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확 이렇게 큰, 비교해봐요. 제 손가락하고 비교해보면 이렇게 벌써 이렇게 컸어요. 근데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근데 이렇게 많이 열려가지고 일일이 솎아줄 수가 없으니까. 아, 봐봐요. 예쁘죠? 장아찌용으로.